자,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? 크기 비교 문제예요. 여기 두 분수의 곱은 4보다 클까요? 작을까요? 우리가 무작정 분수에 곱할 때 윗끼리 곱하고 아랫끼리 곱한다. 이렇게 해서 해보면 여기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들어야겠죠? 7 곱하기 9를 위에다 더하면 돼요. 65. 이제 아래 위 끼리끼리 곱하면 되죠. 각각 곱하기를 계산하고 나서 또다시 여기 분모로 나눠봐야 되죠. 대분수를 만드는 과정이에요. 복잡해요. 자, 이제 머리를 써봐요. 이미지를 이용해봐요. 곱하기는 직사각형. 여기 7 그리고 9분의 2, 이쪽으로 7분의 4. 그럼 이 칸은 7, 7분의 4이니까 그냥 4가 되네요. 벌써 4가 되었으니까 4보다 크죠. 여긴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어요. 쉽게 해결됐어요.
Oh.